세 시 반입니다. 따뜻한 물도 안 돼가지고 차가운 물로 아침부터 아부심벨이라는 아스완에 오면 무조건 가야 되는 temple을 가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화장하고 계시고 밤이야 밤. 그까지 세 시간 반이 걸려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약간 셔틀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오백오십 이십, Egyptian pound 그거 내고 갔다 한번 와볼게요.
이십이 불.
아, 힘들다.
세션 다시.
Let's go. 아, 추워.
와, 새벽 네 시에 나온 건 처음, 오랜만이야.
와, 여기 완전 시골이에요. 완전 시골. 와, 씨.
I pay, I pay the bus. I pay the company.
No, we pay her.
He pay here yesterday.
Yeah. Yeah.
Ah.
Yeah. So finish, finish.
어, chilly.
아, 나도 화 안 내고 싶은데 <laughs> 화 안 낼 수가 없어, 여기는. 새벽의 나일강의 풍경입니다.
와, 쟤 밸런스 쩐다.
이 배야, 이 배. 난 이 배인 줄 알았어. 이것도 <laughs> 어떻게 보면은 어, 어떻게 보면 <laughs> 신기한 경험이긴 해.
아니면 너 물에 빠뜨린다, 막 이러면서.
이거는 무슨 배라고 되게 조그만 모터보트인가?
어떡해?
근데 시동 안 걸리는 것 같아. 큰일 났다, 씨. 나 제주 저거 지금 스물다섯 번 했어.
우리 갈 수 있는 거 맞아?
됐다.
오, 됐다.
와, 됐다, 됐다. Let's get it, let's get it.
와.
새벽 네 시에 나일강 건너기.
아, 나 무서워. 네.
멈출 것 같은데?
아, 우리 빠질 것 같아.
<laughs>
나 무서워, 진짜.
여기서 만약에 강가 중간에 멈춰놓고 돈 달라 하면 다 준다. 된 거 같은데 이것도?
Oh my god. 내릴 수 있어. 와.
잘 가. 어, 내가. Thank you.
Yeah, bus ready.
Bye, thank you.
Bus ready.
어, 버스 where?
And upstairs I hope.
버스 기상 맞겠지? 아니면 또 돈 달라 할까봐. 아, 맞네, 맞네, 맞네. 어우, 세 시간 반 해서 도착했습니다.
와, 완전 꿀잠 자서 일 초 안에 온 것 같아.
어. 얘들 엄청 잘 자더라고.
그니까.
어, 근데 생각보다 좀 쌀쌀하네. 아침이라서 그런지. 와, 근데 버스들이 엄청 많아.
와, 버스 엄청 많다.
어.
여긴 진짜 must구나.
와. 장난 아니야. 다 투어 버스야. 자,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
아, 그 사람 드라이버 전화번호 물어볼래?
옷 벗을 때 뺐다고. 근데 그때 급하게 나와가지고 막 걔네들이. 아, 아부심벨 가는 길입니다. 이게 나일강일 거야? 나일강인가? 나일강일걸? 아, 오늘도 날씨 완전 좋습니다. 자, 요거 두 개가 아부심벨 두 temple이에요. 이거 하나는 람세스 이 세 본인을 위한 temple이고, 저기는 자기 왕비 니퍼타리를 위한 temple입니다. 우선 제일 큰 거 먼저 가볼게요. 그래서 나름 history를 읽어 왔거든. 그래서 내가 가이드 해줄게 오늘. 이것도 대박인 게 이것도 relocate 한 거야.
아,
이것도 big dam 만들면서 잠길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더 대박인 게 이거 물 밑에 있었던 거를 끌어올렸어, cliff 위로.
헐.
이것도 마킹 다 해가지고. 이것도 유네스코가.
아,
근데 이거는 만들어진 지가 거의 한 거의 한 사천 년? 뭐 한 삼천칠백 이때 이거를 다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이거를 다 그 옛날에 만들었다는 건 진짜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필레 temple보다 확실히 사이즈가 크다. 네 개 다가 다 람세스 이 세, 이 세래. 자기가 전투에서 이겼던 장면들 이런 거 다 적어놓고 painting이 쩐대. Painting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Wow. 그리고 이게 모든 게 다 전투에서 이겼던 그런 걸 해서 막 활 쏘고 막 이러잖아. 와, 대박이긴 하다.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와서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완전 미로처럼 돼 있네. 와, 오, 들어가니까 또 이렇게 다 그림. 삼, 사천 년 전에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때 어떻게 했는지 이거 봐봐. 또 방이다. 어, 들어가 보자. 미쳤다 진짜. 근데 그림이 되게 잘 보존돼 있는데? 신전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가면 갈수록 작아지거든요. 근데 요게 대박이에요. 요게. 여기가 저기 처음부터 끝까지 돌아오는데 육십 미터래.
응,
저희가 신들이야, 신들. 중간에 있는 게 람세스거든.
응, 응.
일 년에 두 번 시월 이십이일인가 이월 이십이일이 하고 저기서 해가, 해가 딱 일출이 뜨면은 딱 저기에 빛이 꽂힌대. 람세스 머리하고 양 옆은 태양의 신이래.
와,
태양의 신의 머리에 꼽힌 게 더 대박인 거는 요 왼쪽 왕을 그 약간 darkness, underground 왕이거든.
어,
저 신만 해가 안 비친대. 대박이지. 근데 또 대박인 거는 이거를 relocate 했잖아. 다른 곳을 바꿨잖아.
어.
저거까지 계산하고 바꾼 거지. 어.
와.
와, 나가면 또 이렇게 신전들이 이렇게 있고. 아, 저 아저씨는 천팔백칠십구 년에 와서 이걸 낙서를 했네. 여기도 이것도 낙서인가 보다. 와, 천팔백팔십칠 년도에 낙서하고 막. 보고 이제 왕비 신전 보러 갈게요. 니펄타리. 아, 그 버스가 너무 시간을 별로 안 줬어. 그래서 너무 마음이 급해. 여기는 사이즈가 좀 확실히 작다잉. 여기는 왜 이렇게 줄이 서 있지? 작아서 그런가? 작아 inside?
작은 것 같아.
여기도 잘 되어 있다 근데. 아, 방들이 작다. 여기는 좀 더. 생각보다 여기는 그렇게 볼 건 없다.
큰 데가 너무 웅장해서.
근데 시간을 너무 안 줘가지고 이게 그림 이렇게 좀 보고 싶은데 뭐 그럴 시간도 없네.
왜 없죠?
아, 아, 안돼, 불안해. 하지 마. 나 진짜 엄청 불안해 나.
매일매일을 에피소드를 가져와 주시네요.
아, 이게 컨텐츠가 될란가? 이렇게 금방 찍어가지고. Anyway, 뭐 나름 열심히 찍었다. 근데 지금 아, 가방 때문에 지금 멘탈 나와가지고.
멘탈이 털려서 지금 잘 안 찍힌다.
아, 그러니까 가져 빨리. 아, 멘탈 나와가지고 안 돼요 지금. 차에 놓고 왔는지 지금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진짜 큰 가방에 역 다 있어, 여권하고.
다 나가보겠습니다. 멘탈이 털려서 먼저 나갔어요. 와, 들어간 줄이 엄청 많았어요. <gasps> Oh my god. 거의 우리가 왔을 때 한 열 배로 늘었는데? 우리 차 아직 안 왔네. 있어? 어디? 저거 아니야? 비슷한 모양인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멀리까지 찾으러 왔어요.
아, 얘 이렇게 나왔다. 와, 미친 진짜.
여기 있네. 오빠, 체크해 이제. 다 있어?
I love Egypt.
<gasps> I love Egypt야 갑자기?
이거 놓쳐서 나 월드컵 못 가. 하야칸. Let's get
<laughs> 월드컵.
Sunny. I'm coming. 여권. Let's. 자, 시간이 남아서 커피 한 잔 하고 갈게요. 외국 애들처럼 싸워야 돼.
못 사오잖아.
우리 뭐, 우린 바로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은 원래 두 시간 투어인데 내가 봤을 때 차가 막히는 것 같아가지고 얘네들이 한 시간 이십 분으로 바꾼 것 같은데 우리들도 다 이상한데 했는데 그냥 했잖아.
아,
외국 애들 막 싸우네. 그래가지고 커피 타임 이십 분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커피 타임 하고 갈게요. 이제 이것도 찾았고 기분이 이제 딱 텐션 let's get it 이제.
갑자기 좋아졌어. 커피도 deal했잖아.
아, 커피도 팔십 파운드라고 했는데 두 개 그러면 백 달라고 해서 두 개 백 해주겠습니다.
Deal했어요. 우리 이제 에스프레소가 오십 넘으면 비싼 거 알잖아.
알, 정확하게 알지. 우후! شكرا. 와, 오, 많아. 와, let's get it. Ice coffee very rare. Egypt.
아,
Chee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저씨 덕에 먹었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이집트 최고다.
진짜 크레마까지 아직도 살아있어.
Cheers. 세 시간 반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세 시간 반.
팁 달라고.
저렇게 해야 돼.
뒤에서 조용히 하자.
저희 지금 내려가지고 이제 내일 룩소르로 가는데 기차 한번 타보려고 해요. 그래서 기차역 가서 이게 인터넷 막 유럽 이런 것처럼 미리 예약하고 이런 시스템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가서 시간도 체크하고 티켓도 미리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train station 갈게요. 근데 거리가 완전 그냥 이집트 내가 생각하는 local 거리야.
여기 길 막혔는데?
오, 완전 local market이네. 오, 느낌 있다. 자, 또 이렇게 바자를 지나가서 가니까 좋네요.
그늘도 있고 좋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해놨냐?
뭐?
어, clothes. 아, 먹는 게 아니야. 와, 근데 마켓이 엄청 크네요. 쫙 있어, 이렇게. 일로 잘 들어왔다. 아니, 그냥 한번 들어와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큰 마켓이고 엄청 길어. 자, 기차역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다. 와, 나름 이렇게 큰 뭐 광장? 비슷하다. 여기가 train station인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저기 뒤에 프리미엄 티켓도 있긴 해.
뭐가 더 좋은 거야?
Anyway, 여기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러면 이렇게 다 적혀 있어요. First, second 뭐 이렇게. 근데 아까 전에 그 친구가 그냥 First Class 에이씨 하라 했잖아. Air conditioning. 한번 사보자.
Tomorrow Luxor.
엄청 힘들게 이거 샀거든요. 뭐 뒤에서 막 난리 난리 쳐서 빨리빨리 하라고. 우선은 두 개 골랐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내일 아스완 to 케나라는 곳으로 가는데 그 다음 정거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만 내리면 되고 여기 에이씨 원이라고 적혀 있는 게 First Class Air Condition. 그래서 내일 아침 일곱 시 또 아침 부지런히 가서 또 내일 여기 다시 오겠습니다. 엠마 수고했어요. 이거 산다고. 상당히 수고했다 진짜. 흔한 어우 나일강 저녁 풍경입니다. 이 레스토랑 왔는데 와인 없어가지고 옆 레스토랑 가서 와인 두 병 시켰습니다. 와인 왔어?
몰라. 와인이 왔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힘겹게 구한.
힘들게 구한 누가 봐도 아랍 분이신데?
아, 그래? 맛이 괜찮으려나?
나일강을 view로 보면서 수고했습니다.
위하여. <laughs>
너무 다이나믹했던 이집트 며칠.
오늘은 또 왜 빡셌죠? 내일은 제발 문제없이 넘어갑시다.
어? 생각보다 괜찮다.
그래?
어. 산미 이십오. 나쁘지 않아. 괜찮지?
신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산미 이십오.
상한 것 같은데.
아이 예솔아, 산미 이십오라니까. 정말 그냥 상큼하게 포도주가 익었다 이렇게 생각 맛있다. 맛있게 먹을게요.